자, 본인이 뜰딱이다. 그냥 뒤로 빠져서 응원해. 지금 쳐도 되나? 이게 보니까 한번 땡길 때 그때만 피했다가 다시 치면 되는 것 같은데? 에. 아씨. 자, 본인이 뜰딱이다. 그냥 뒤로 빠져서 응원해. 야, 붙지마! 격수 붙지마! 나! 나! 야! 우와! 아니, 나 이거 채팅 치다가, 아니, 채팅으로 지휘해주다가, 씨발. 아니, 봐봐, 키가 안 먹힌다니까? 자, 본인이 뜰딱이다. 그냥 뒤로 빠져서 응원해. 거의 다 잡았다. 야, 야, 붙지마, 붙지마. 제발, 제발. 와! 누가 붙었어? 와, 철룡이가 붙었어, 철룡이. 근거리 안 붙으면 잡는데. 아, 철룡이 근데 여기 서 있는데? 죽었다. 어차피 이거 850에 흡필이니까 900만까지 그냥 안전하게. 안전하게 900만에 빠지면 돼. 이게 보니까 850만, 뭐 650만 이런 식으로 흡혈하는 구간이 있는 것 같은데, 그거를 보면서 하려고 하면은 어차피 안 되니까 그냥 근거리들이 다 빠지는 게 그냥 나아요. 인정? 장난치면은 바로 그냥 흡혈당해버리니까 차라리 그냥 안 철룡이 어떻게 일어났냐, 씨발. 저 새끼 부활석 왜 이렇게 많지? 따! 철룡이 제발 붙지 말라고 해. 아, 저기 붙어있다. 철룡이 갔어. 아, 씨발, 철룡이.
철룡이 어떻게 일어났지? 송파구 가가지고 그냥 이름만 철룡이면은 그냥 다 귀싸대기 갈깁니다. 그냥 묻지마 귀싸대기. 예, 철룡이 때문에 정신적으로 너무 스트레스 받았어요. 인정? 맞잖아 형들. 철룡이 이건 진짜 사람 새끼 아니에요 이거. 송파구에 사는 거 어떻게 하냐고요? 아이디가 송파구 철룡인데? 서울 송파구에 사는 철룡. 예? 이름 같기만 해도 바로 귀싸대기입니다. 묻지마 귀싸대기. 자, 이제 1000이 되면 전원 근거리는 빠지세요. 안 그러면 피차입니다. 자, 그만 돌리고 빠져요! 저기 누구야? 까만 구름이. 돌리지 마! 들어가서! 아니, 돌리지 마! 왜 자꾸 돌리는 거야? 돌리고 싶으면 머리통이나 돌려. 자기 머리통. 나가서. 에? 나가서 그 뭐야 형, 그 뭐라 하지? 상고라고 하나? 그 형 그거 뭐지? 머리에 그거 그 줄 같은 거 존내 길고 돌리는 거 그거나 돌려 씨부레. 뭘 자꾸 돌리는 거야 붙어가지고. 어? 이게 900만까지 딜해도 되긴 되는데 그 약간 그런 애들이 있어요. 때리다 보면 지가 지 심취해가지고 계속 때리는 애들 알지? 그런 애들은 잠재적 소시오패스예요. 예? 멈출 줄 알고. 맞잖아 형들. 멈출 때는 멈출 줄 알아야 되는데 때리는 거에 심취해가지고 900만이면 빠지세요? 하는데도 계속 때리는 애들이 있어요. 이성 잃고. 야 철용아 제발. 아씨 철용이. 아 철용이 때문에 피쳤다. 형들 그냥 나 철용이 죽이고 지옥 갈게. 내가 봤을 때 철용이 지금 딴짓거리 하는 거예요. 핸드폰으로 계속. 1000까지만 근거리들 딜하고 1000에서 빠지라고. 1000에서 빠져 그냥. 어? 자, 본인이 나이가 70대 이상이다. 컴퓨터 꺼 그냥. 알았지? 내가 볼 때 이게 그 철용이랑 그 누구야 복남이 나이가 좀 있어. 그 형님들한테 이런 말해서 미안하지만 집중을 하던가. 어? 아니면 컴퓨터 꺼. 1000만까지는 근접도 와서 딜해. 네가 제일 나쁜 놈이야 네가. 어? 그 1000만까지 딜 할 줄 몰라서 내가 안 시키냐. 그거 하다가 또 복남이랑 철용이 또 흥분해가지고 또 계속 치고 있으니까 그렇지. 어? 그거 몰라서 그거 말 안 하냐.
자, 이제 빠지고 그만 돌려. 뭐 돌리고 싶으면 자기 머리통 돌려. 알았지? 그만해. 조졌다. 전사 붙었다. 나! 와, 채팅 치다가 뒤집어. 와, 야, 제발 가지마! 구름아! 아. 이거 다음에 하자. 여러분들 몰래 잡을 테니까 공략법 많은 사람들만 제가 초대해가지고 여러분들 다른 채널 가서 잡을게요. 여기 있다. 형 빨리 와! 와, 지금 때리면 돼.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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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이제 빠져. 가 가 가. 잡았다. 나왔어.